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프트웨어 공학 문혜영 교수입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소프트웨어 공학이라는 것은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일단은 소프트웨어 공학이다 라고 한다면 공학이라는 개념을 소프트웨어에 적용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그걸 운영을 하고 또 문제점이 있으면 고쳐주는 유지보수를 하고 이런 소프트웨어가 태어나서 응용되고 유지보수되고 유지되기까지 그런 생명 주기 전반을 체계적이고 또 서술적이고 정량적으로 다루는 학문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에 있어서 위기가 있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거의 이제 하드웨어에 중점을 뒀어요. 개발의 중점을. 그래서 투자를 할 때도 하드웨어 만드는 곳에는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소프트웨어는 좀 약간 경시했어요. 하드웨어는 좀 삐까번쩍하고 눈에 보이는 부분이지만 소프트웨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경시를 했는데 이게 누적되다 보니까 하드웨어는 너무너무 크게 발전을 해서 기계가 이제 휘황찬란해졌는데 그 기계를 다루는 소프트웨어가 부족한 거예요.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하드웨어가 움직일 수가 없죠. 정말 멋진 로봇을 만들었어요. 이렇게요. 근데 이 로봇이 걸어가기만 하는 것에서 멈춘다면 의미가 없잖아요. 뭐 오른팔 올리고 감정도 표현하고 눈물도 흘리고 이런 것들을 보여준다면 더 값어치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뒤늦게 아, 소프트웨어 개발도 중요하구나 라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 그 유지 보수를 요구를 하는 거죠. 소프트웨어 개발 좀 해주세요. 아, 이거 좀 문제점이 있는데 좀 고쳐주세요. 이런 요구사항이 많은 것에 비해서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은 너무나 낙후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 위기 문제를 나토 과학위원회에서 1968년도에 최초로 인식을 했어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투자를 하자라는 거죠. 결론은 소프트웨어 위기다라는 것은 컴퓨터의 발전에 있어서 하드웨어는 너무 빠른 속도로 발전을 하는 데 비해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발전은 너무 더딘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들은 하드웨어, 이 로봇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회전도 해주세요. 뭐 춤도 추게 해주세요. 그런 요구사항이 많을 거잖아요. 근데 그걸 처리하려면 뭐가 되어야 돼요? 소프트웨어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사용자의 증가되는 요구사항을 적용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부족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모셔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인건비가 상승이 되고 혼자서 하다 보니까 개발 기간도 지연이 되고 또 이 사람이 이걸 잘 개발해 놓고 나서 어떤 문서화 시켜서 이거는 이렇게 하고 저거는 저렇게 했어요 라는 걸 세세하게 적어놓은 문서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뚝딱 만들고 나서 해외로 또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점이 있었을 때 아무도 이걸 모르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개발했어? 모르니까 이 사람한테 연락을 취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뭐 전화번호가 바뀌었다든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유지보수에 대한 어려움이 발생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소프트웨어 위기에 대한 원인은 무엇이냐라는 것을 이제 살펴보면 소프트웨어 특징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하드웨어는 물리적이죠. 눈에 보이죠. 그런데 소프트웨어는 눈에 안 보이는 그런 논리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다라는 거고요. 또 관리에 대한 부재입니다. 소프트웨어에 대한 관리를 소홀히 했어요. 저 사람이 뭔가 만들어요. 그런데 뚝딱 만들어요. 그리고 문서화를 해놓지 않는 거죠. 체계적으로. 그 다음에 계획도 세우지 않고 자기가 뚝딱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통제가 어려웠다라는 거고요. 프로그래밍에만 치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오직 개발하는 데만 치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품질, 소프트웨어에 대한 품질 잘 만들었는지 평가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가장 문제점이 유지보수예요. AS 문제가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직 프로그램 하는 거, 개발하는 것에만 치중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하고 복잡해지는 소프트웨어에 대한 요구사항을 처리하지 못한 거죠. 사용자가 이러이러이러하게 소프트웨어 좀 개발해 주세요. 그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만족해서 개발되어야지 그걸 우리는 품질이 좋은 소프트웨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과학적이지 않다 보니 이러한 것들이 이제 처리가 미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 위기가 옴으로써 우리는 어떤 상황에 대처를 했냐면 일단은 개발하는 인력에 대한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업체에서 투자를 안 하니까 하드웨어 개발자들은 막 우대를 해주는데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기업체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이분들에 대한 이제 대우가 높지 않다 보니까 또 점점점 이쪽으로 장래 희망을 하는 분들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점점점 인력은 부족하게 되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인건비 문제가 점점 상승이 된 거죠. 그리고 성능에 대한 문제, 또 신뢰성에 대한 문제가 부족하게 됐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놓고 나서 사용자들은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버튼 조금 했는데 뭐가 잘 안 되네. 그러면 이거 좀 되게 해주세요. 근데 그 사람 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없어지는 거 안녕하세요. 네, 사용자로부터 이제 좀 외면을 받게 되는 거죠. 네, 개발 기간에 대한 지연입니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우수한 인재를 뽑아서 팀으로 만들어서 개발을 하자. 그렇게 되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개발 기간이 점점점 지연이 되고 또 개발에 소요되는 비용도 증가가 되는 그런 문제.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생산성이 저하가 된다라는 문제, 또 품질에 대한 저하가 생긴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데 대해서 투자가 부족했고 또 좀 상황을 잘 모르는 거죠. 네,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눈에 안 보이는 소프트웨어이다 보니까 잘 이해가 부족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문제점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소프트웨어 위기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하드웨어 발전에 비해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발전이 더디게 하다 보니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는 사람에 대한 인력이 부족하게 된 것, 그럼으로써 이러이러이런 문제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는 누가 하는 거예요? 소프트웨어 개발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무도 대신할 수가 없죠. 소프트웨어 개발은 오직 개발자의 머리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력이 부족하게 되면은 소프트웨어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돼 버리는 거죠. 이런 것이 소프트웨어 위기가 됩니다. 이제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해서 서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개념부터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요지부터 말한다면 소프트웨어 공학은 소프트웨어 위기가 뭔지는 살펴봤죠. 그래서 그런 소프트웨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으로 연구된 하나의 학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론을 써서 소프트웨어에 대한 품질, 생산성 향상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공학의 최대 목표, 소프트웨어에 대한 생산성, 다음에 그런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목적이 있다라는 거고, 다음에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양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소프트웨어 품질을 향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 공학적인 원리를 도입하다라는 것이 소프트웨어 공학입니다. 자, 소프트웨어에 대한 개념을 살펴보면은 과학적인 공학의 과학적인 지식을 컴퓨터 프로그램에 대한 설계, 제작에 응용을 한다라는 거고, 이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유지보수를 하고 또 필요한 문서를 작성하는 데 필요한 과학적인 지식을 실용화하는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품질 좋은 소프트웨어를 가장 경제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공학, 과학, 수학 이런 원리와 방법을 적용하는 것이다. 또 소프트웨어 개발, 운영, 유지에 좀 더 체계적이고 또 숙달되고 수량화된 접근법을 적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공학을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IEEE 조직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기, 전자, 공학 전문가들에 대한 국제적인 조직입니다. 그래서 전기전자 공학에 대한 최대 기술 조직에서 여러 가지 표준, 또 여러 가지 연구 정책 이런 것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의 기본 원칙입니다. 현대적인 프로그래밍 기술을 계속 적용해야 되고, 자, 개발된 소프트웨어에 대한 품질이 유지되도록 지속적으로 또 검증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발된 소프트웨어가 퍽 하면 오류나고 퍽 하면 고장나고 그거는 품질이 아니죠. 좋은 품질로 유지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고, 또 소프트웨어 개발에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명확한 기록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해당된 프로그램을 봤을 때도 이해할 수 있도록 문서화되어 있어야 된다. 자, 소프트웨어 공학의 목표입니다. 이거는 소프트웨어 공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라고 그랬어요? 네, 소프트웨어에 대한 생산성 올리고 품질 올리고 작업 만족도를 증대시키는 것이다 라는 거고, 궁극적인 목적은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가장 좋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나눠서 본다면 소프트웨어 공학의 목표입니다. 고품질의 소프트웨어를 생산하자.
그리고 그 생산성을 극대화하자. 그 다음에 최고의 사용자 만족도를 달성을 하자. 가장 적은 비용, 그 다음에 적정한 비용, 적정한 기간, 적정한 자원이 투입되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자라는 게 소프트웨어 공학의 목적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경제적인 방법으로 양질의 제품을 생산을 하자. 이게 소프트웨어 공학의 목표가 됩니다. 자, 이런 소프트웨어의 공학적인 개념을 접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애로사항도 있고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소프트웨어는 보고 만질 수 없는 무형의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드웨어면 눈에 일단 보이죠. 돈이 투자됐으면 삐까번쩍한 그런 기계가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아, 이게 투자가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텐데 소프트웨어는 일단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리고 막 제조되는 과정이 아니라 붕어빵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제조 과정이 아니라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개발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고요. 또 문제는 뭐냐면 사용자의 요구사항이 수시로 바뀌어요. 자, 옷을 만약에 하드웨어적이다. 옷을 하나 샀어요. 이거 반품 되나요? 네, 뭐 며칠 이내 반품을 해서 한 달 지났기 때문에 이건 반품이 안 돼요. 라고 딱 끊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소프트웨어 개발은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아, 이것 좀 초록색으로 했는데 빨강색으로 좀 바꿔주세요. 그러면 사용자들은 그 힘든 과정을 몰라요. 단순히 녹색을 뭐 빨강으로 바꾸는데 그게 뭐가 어려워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아, 당신이 좀 고생하면 되잖아요. 바꿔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네, 이런 사용자의 요구사항이 수시로 바뀌는 경우가 있고 또 사용자의 의사소통에 따른 신뢰도에 따른 분석에 대한 깊이가 달라질 수도 있다. 사용자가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이리 이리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것을 깊이 있게 대화를 나눠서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렇게 해주겠지 라는 자신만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또 결과물이 나왔을 때 아, 왜 이렇지? 라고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이 사용자와 개발자 간의 신뢰도에 따라서 요구사항을 신뢰도에 따라서 분석의 깊이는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개발에 있어서 공학적인 접근을 통해 가지고 생산성 올리고 비용 올리고 비용은 절감하고 만족도 올리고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하고 방법론이 필요하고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소프트웨어 개발 범위에는 뭐가 있을까? 자, 개발하는 기법이 있고 프로세스를 관리하는 기법이 있고 또 개발되는 도구가 있고 그것에 따른 방법론이 있다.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개발하는 기법은 이제 우리가 물론 배우겠지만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오죠. 분석 설계, 구조적 프로그래밍, 구조적 개발 기법, 객체적 개발 기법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프로젝트 관리 기법입니다. 품질을 보증, 형상을 관리, 재사용, 위험 관리, 유지보수 그런 것들이 있다. 자, 용어들이 생소하죠? 네, 우리가 나아갈 부분입니다. 개발 도구와 방법론에서는 설계 도구, 시험 도구, 역공학 도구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체계적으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데 공학적인 개념을 도입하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내가 요구한, 사용자가 요구한 소프트웨어가 잘 만들어졌다. 좋은 소프트웨어에 대한 조건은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용에 대한 편리성입니다. 사용의 편리성이다. 사용자가 사용하기에 용이해야 돼요. 편리성. 네. 자, 여러분이 세탁기를 하나 샀어요. 세탁기를 샀는데 세탁 버튼 딱 누르면 버튼 하나 세탁 딱 누르면 세탁이 되는 것. 그런데 개발자가 다양한 조건을 만족을 시켜야 돼. 그래서 1단계부터 20단계의 버튼을 눌러야지만이 세탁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A를 선택할래요? B를 선택할래요? 아마도 네, A를 선택을 하겠죠. 물론 네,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네, 좀 바쁜 세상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 세탁이 되는 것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화면에 세탁기 외관도 버튼 하나만 있으면 좋잖아요. 세탁만 하나요? 헹굼하기 위해서 또 1단계부터 20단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일단 사용의 편리성이 있어야 된다. 자, 핸드폰을 아주 어린 친구들도 해요. 그래서 핸드폰만 틀어주면은 히 웃잖아요. 울다가도. 왜요? 사용이 편리하니까. 손가락 하나만 있을수록 쓱쓱 네, 화면은 자기가 원하는 게 나오니까 사용의 편리성이다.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유지보수예요. 유지보수. 유지보수에 대한 유지보수에 대한 편리성입니다. 여러분은 왜 메이커를 사나요?
가전제품의 메이커를 왜 살까요? 네, AS 때문에 그러잖아요. 네, 오류가 발생이 됐을 때 쉽게 정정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한 형태입니다. 혼자서도 조그만 오류는 혼자서도 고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용이하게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찌 하다 보니까 마우스를 잘못 눌러서 됐어요. 그러면 그거를 뭐 강제 종료 한다든지 닫고 다시 열어본다든지 그런 이제 방법이 있으면 좋잖아요. 오류가 발생을 했을 때 그거를 고치는 것을 꼭 기술자가 와서 고쳐야 된다. 그럼 기술자가 오고 가고 하는 시간 동안에는 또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없게 되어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유지보수에 대한 용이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효율성입니다. 최소한의 시간, 네, 기억 장소에서 요구되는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를 띄우는데 메모리가 엄청 필요하고 CPU가 엄청 좋은 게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좀 힘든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이 소프트웨어를 띄우는데 한 10분이 걸린다. 문제가 생기잖아요. 최소한의 시간과 기억 장소에서 요구되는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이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식성입니다. 하나의 소프트웨어가 다른 하드웨어에서도 정상적으로 운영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식성이다. 그럼 자주 나오게 될 텐데 우리가 A라는 사람의 간을 B라는 사람한테 우리는 이식한다 그러죠. 네, 그랬을 때도 얘가 잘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식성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듯이 하나의 소프트웨어가 A라는 하드웨어에서, A라는 회사의 하드웨어에서 잘 작동이 돼요. B라는 회사의 하드웨어에서도 잘 작동이 되도록 하자. 그게 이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뢰성입니다. 신뢰성. 신뢰성이라는 것은 뭐예요? 오류 없이 정확하게 일관된 정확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 신뢰성, 정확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재사용성 중요하죠. 재사용이 있으면은 훨씬 소프트웨어 개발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개발을 하는데 글꼴에 관련돼서 이미 사용된 것이 있다. 그러면 그걸 우리가 다시 가져와서 그 부분만 쓸 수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미 이거는 오류가 없다라는 것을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훨씬 우리의 소프트웨어 개발을 앞당길 수도 있다. 재사용은 뭐예요? 하나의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지면 그 소프트웨어를 다른 소프트웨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호 운영성입니다. 상호 운영성이다 라는 건 다른 시스템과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능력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확성입니다. 정확성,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말을 한다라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요. 소프트웨어 개발은 누구를 만족시키는 겁니까? 사용자를 만족시키는 거예요. 사용자가 1이 1이 된 소프트웨어 좀 개발을 해주세요. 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샥 뭐 빨간색으로 바뀌고 휘황찬란한 화면이 나오게 만들게 해주세요. 또는 뭐 여러 가지 요구사항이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개발이 됐어요. 사용자한테 말을 하죠. 그럼 사용자가 요구한 요구사항을 모두 받아들여서 얘가 원하는 결과가 나와야죠. 이게 정확하게 내 소프트웨어 개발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근데 사용자가 빨간 불빛으로 뭐 이렇게 나온 걸 해주세요. 그런데 요즘 추세에 따라서 빨간색은 유치해. 약간 분홍색이 더 어울릴 것 같아. 개발자가 혼자만의 생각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갖다 줬다. 그러면 사용자가 이거 내가 원하는 거 아닌데요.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는 어때요? 실패한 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확하게 사용자가 요구한 내용을 받아들여서 정확하게 소프트웨어가 개발되었느냐라는 것이 바로 정확성이 되겠습니다.